안녕하세요. 오늘 삼월 팔일이고요. 오늘 날씨가 네, 봄 날씨 치고는 엄청 좋다고 하네요. 십팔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음, 좀 덥다 싶을 정도로 좀 날씨가 좋다고 합니다. 음, 저는 이제 중부지방이라서 거의 대부분 보면 이제 이제 첫 중소가 들어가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통은 제가 잠깐 저번에 떡 올려주다가 앞에 한두 장을 봤는데 지금 분봉열이 칠매 만상벌입니다. 칠매 만상인데 음, 분봉열이 좀 있습니다. 이 통이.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고 계상을 좀 올릴 수 있으면 오늘 계상을 한번 올려보려, 올려보려고 하는데 안에 음, 전체적인 내검을 저번에는 못 해봤습니다. 오늘 전체적인 내검을 한번 해보고 음, 계상을 올릴 수 있으면 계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작년에 계상을 사월 초 한 십 일쯤에 올렸습니다. 지금 한 달 넘게 네, 계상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다 지금 계상 올리는 건 아니고 네, 이거 완전 꿀장이고요. 네, 봉판입니다. 밑에 보시, 밑에 보시면은 이제 숯벌 집까지 벌써 봉개를 했고요. 숯벌도 지금 많이 커 있는 상태네요.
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, 네, 습벌집을 많이 달아놨습니다. 네, 봉판이고요. 네, 먹이가 좀, 이 통은 먹이가 좀 많습니다.
어, 이 장은 먹이장이네요. 먹이장인데 <clears throat> 어, 이 통이 지금 먹이가 좀 많네요. 이 왕은 음, 좀 이 뒤쪽에 와 있는데 어, 지금 산란 공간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먹이가 좀 많아서 지금 첫 번째 장하고 지금 일 번 장하고 지금 칠 번 장하고 지금 먹이장이다 보니까 지금 산란을 할 공간이 없네요. 보니까 이제 먹이가 많은 관계로 산란 압박이 좀 받는 것 같은데 지금 왕이 꿀장에 넘어와 있습니다. 어쨌든 지금 이 통은 전체적으로 상황을 보니까 지금 분봉열도 발생을 했고 지금 먹이장, 먹이가 좀 많아서 음, 산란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지원을 해줄 수도 있는데 일단 추후에 좀 제가 계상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일단 계상을 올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
아, 영상이 좀 너무 길어질 것 같네요. 음, 영, 다음 영상에서는 네, 계상 올리는 거, 네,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